나는 솔로 칠 기 경수 정숙 깜짝 연애 발표에 유명인이 남긴 댓글 수준. 나는 솔로 사 기 영철, 본명 이승용, 이 지나친 수위의 악플을 달아 비판의 도마 위에 올랐다. 에스비에스 플러스 와이엔큐큐의 예능 나는 솔로 제작사인 촌장 엔터테인먼트 측은 십이일 유튜브 채널을 통해 경수 정숙 사귄다잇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에 출연한 칠 기 경수는 지금 연애를 치열하게 하고 있다 라며 정숙과 연애 중임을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다. 정숙은 어떻게 만나게 됐냐는 제작진의 질문에 연락처 주고받고 밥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만나게 됐다고 말했다. 이에 네티즌은 축하해요. 순자, 영호 커플은 결혼할 것 같던데 경수, 정숙 커플도 아름다운 결말 보았으면 좋겠다. 좋은 인연 되길 바란다 등 댓글을 달며 많은 반응을 보였다. 하지만 쏟아지는 축하 속에 사기 영철이 이들 커플의 핑크빛 분위기에 초를 치는 댓글을 달아 네티즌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 영철은 헐 우우 진짜 안타깝네요. 유유 사람 보는 눈이 그렇게 없어요. 목소리가 좋은 성우님이라 사람을 잘 판단하길 바랐는데 정말 안타깝네요라고 댓글을 달았다. 이를 본 네티즌은 베이비 영철 씨가 할 말은 아닌 듯하다. 어이없다. 진짜 와 사칭인가 했는데 찐 사기 영철이네. 진짜 상대방에 대한 배려라는 게 하나도 없다. 경수가 쫄쫄이 백 번을 입어도 사기 영철님보다 좋으신 분이다. 진짜 너무하네 등 댓글을 달며 반응을 보였다. 유튜브 댓글. 영철은 지난해 엔큐큐, 에스비에스 플러스 예능 프로그램 나는 솔로 사기에 출연해 얼굴을 알렸다. 당시 그는 다른 여성 출연자 정자, 가명에 대한 강압적인 태도와 막말로 논란에 휩싸여 비판을 받았다. 최근에는 이종격투기 선수 명현만과 스파링을 펼쳤지만 완패했다.